피리 부는 사나이. 하멜른 마을의 평화로운 마을이었어요. 그런데 마을에 큰 소동이 일어났어요. 쥐떼가 모여들어 거리를 가득 메우더니 음식이란 음식은 모조리 갉아먹어 버리는 거예요. 마을 사람들은 모두 몽둥이를 들고 쥐를 잡았지만 쥐들은 오히려 점점 늘었어요. 사람들은 시장에게 물, 몰려갔어요. 시장님, 쥐들을 빨리 없애주세요. 시장은 한참 동안 생각하다가 사람들에게 말씀했어요. 쥐를 모두 없애주는 사람에게 큰 상금을 주겠소. 어느 날 한 사나이가 시장을 찾아왔어요. 제가 쥐들을 모두 없애겠습니다. 약속한 대로 큰 상금을 주셔야 합니다. 쥐만 없애준다면 돈은 달라는 대로 주겠네. 사나이는 길 한복판으로 가더니 피리를 불기 시작했어요. 삘릴리 삘릴리. 그러자 쥐들은 새카맣게 모여들어 사나이를 따라갔어요. 사나이는 피리를 불며 강으로 갔어요. 사나이가 강물로 들어가자 쥐들도 따라 들어갔어요. 퐁당퐁당 퐁당. 강에 빠진 쥐들은 숨을 쉴 수 없어 모두 죽고 말았어요. 사나이는 시장을 찾아가 말했어요. 약속했던 상금을 주세요. 나는 그런 약속을 한 적이 없네. 아니, 이럴 수가. 시장은 약속한 적이 없다고 시치미를 뗐어요. 시장님, 약속한 걸 안 지킨 걸 후회할 겁니다. 시나, 사나이는 이 한마디만 하고 가, 나가버렸어요. 사나이는 다시 길 한복판에서 피리를 불었어요. 삘릴리 삘릴리. 그러자 이번에는 아이들이 하나둘씩 몰려들었어요. 그리고 멀리 멀리 사나이를 따라갔어요. 피리 부는 사나이는 아이들과 함께 깊은 산속으로 들어갔어요. 그리고 큰 바위문 안으로 사라졌어요. 그 뒤 하멜른 마을 아이들을 본 사람은 아무도 없답니다. 아이들은 어디로 간 걸까요? 끝.